오늘은 세부 아이티파크와 아이티파크 내 아비다를 에어비앤비로 일 년간 운영했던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세부 아이티파크는 현재 세부에서 가장 중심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이십칠 헥타르 규모의 예전 라훅 공항을 개발하여 오늘날 글로벌 게이트웨이라는 슬로건 아래 국내외 소프트웨어 연구개발회사와 비피오, 즉 콜센터 및 투자유치센터 등 백여 개의 기업을 입주시켜 연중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는, 어, 특별구역입니다. 위치는 아이티파크는 라욱에 위치해 있으며 막탄 세부 국제공항에서 사십 분, 국제 국내 항구에서 이십 분, 다양한 주거구역인 village, 학교, 그리고 세부 컨트리클럽 골프코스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어, 아이티파크 내에 아비다 타워 일, 이, 아비다 리알라 타워 일, 이, 삼, 사, 그리고 다양한, 어, 콘도가 몇 개 더 있으며 대부분 상업지구입니다. 아이티파크 내까지 오는 시외버스 노선표입니다. 에어비앤비 운영 시 슈퍼호스트였으며 팬데믹 이전까지 약 일 년 정도 에어비앤비로 운영하였습니다. One unit은 단기 월 입주만 받았고 one unit은 daily로 운영했었습니다. 어, 고객 평가 사 점 팔을 받았으며 저희는 아비다 타워 투에 살고 있었습니다. 어, full furniture인 스튜디오 하나와 no furniture인 스튜디오 하나를 관리비 포함해서 각각 만 오천 페소에 계약해서 주인 허락하에 운영했었습니다. 필리핀 특성상 에어비앤비보다 개인 페이스북으로 연락이 많이 왔고 방 하나에 두 명 이상 투숙하여 부수익이 좋았습니다. 수익은 에어비앤비 룸 하나에만 렌트비, 정-, 전기세, 수도세를 제외하고 비수기에는 순수익이 약 이만 페소, 성수기에는 약 삼만 페소까지 나왔습니다. 월 단위 계약으로 운영했던 스튜디오 유닛입니다. Full furniture로 계약해서 몇 가지 제품만 사서 보충하여 임대를 줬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운영했던 스튜디오 유닛입니다. No furniture로 계약해서 샤워 히터, 에어컨을 제외하고 전부 새 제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팬데믹으로 더 이상 daily rent를 운영할 수 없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아비다 타워 정책이 daily rent를 금지시켰고 단기 렌트도 삼 개월 이상 입주만 가능하도록 공고하였습니다. 현재 많은 고급 콘도들이 입주민 보호 차원에서 에어비앤비 등 daily rent를 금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만약 콘도 구매 후 daily rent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세부에서의 에어비앤비 운영은 생각 외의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운영 당시 아얄라몰이 오픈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관광객이 정상화된다면 단기 체류를 원하는 외국인에게 상당한 인기가 있을 걸로 예측됩니다. 바닐라드 쪽에서 아이티파크 후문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에 경찰서가 있습니다.
필리핀식 바베큐 식당인 약스키와 뒤쪽에 잔디 공원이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앞 루브르 피라미드 레스토랑을 본따 만든 아이티파크의 더 피라미드 식당. 라혹에서 아이티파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